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저희 네이버 이제 카페에서 문의사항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 출력할 때 보시면은 여기 인쇄 요소 가시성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요거에 대한 요즘 오해가 있으셔가지고 요거는 요 기능은요, 그 어떤 평면도라든지 뭐 이렇게 뭐 단면도의 일부를 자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제 레이아웃 부분에서 두 개, 세 개 동시에 들어왔을 때 임시적으로 그거를 출력을 안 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벽을 한번 구성을 하겠습니다. 벽을 제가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문자 하나 넣고요. 창문을 넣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쪽 부분에다가 제가 callout을 하나 추가로 생성을 하려고 합니다. 문서에 보시면 callout 있죠? 직사각형을 할게요. 이 부분만 이렇게 해서 부분을 따로 이렇게 callout을 이렇게 표시하게 되면은 이 탐색기에 보시면요, 이 callout 부분이 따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물론 요걸 그대로 쓸 수도 있고요. 요거를 이제 분해해서 쓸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그룹을 이제 아예 해지해 놓고 쓸 수도 있는데, 뭐 그거는 사용자분께서 이제 본인이 편할 대로 쓰시면 되는 건데, 이게 이제 문서 부분에 요거는 여기 일부를 숨기는 것이 아니고요. 레이아웃 있죠? 이게 메뉴 잘 보시면은 요게 이제 레이아웃 쪽에 있기 때문에 레이아웃과 관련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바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출력 준비해서 한번 A3를 해볼게요. A3에 plot을 넣고 네, 들어갔고, 그 다음에 1층 평면도를 제가 한번 여기서 좀 뭐 1대 100으로 한다 가정을 하고, 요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callout을 이쪽에 좀 따로 보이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좀 축척이 다르겠죠. 여기서 왼쪽에 보시면은 요거 있죠. 1층 001 callout이라고 했는데, 요 클릭해서 1대 100이 아니라 뭐 25 정도로 하면 이제 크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요거는 이제 요 부분을 확대한 거잖아요. 뭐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둘 다 출력을 하시면 되는데, 뭐 이게 좀 필요 없다. 이제 그럴 때 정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일단은 한번 저장을 해 놓고요. 네, 겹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있죠. 숨길 요소. 숨긴다고 해서 이게 바로 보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인쇄 때만 숨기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요거를 이제 일단 안 했을 때랑 했을 때 차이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적용을 하지 않고, 이게 지금 이제 A3이기 때문에 프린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PDF로 요거 이제 A라고 하고요. 사이즈를 A3로 전체 드로잉으로 하고 중심 잡고 예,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화면에 나오는 게 다 둘 다 출력이 되는 걸로 되어 있죠. 출력하고 네, 실제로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숨길 요소 이렇게 해서 요거를, 아니 밑에 걸로 요걸 해볼게요. 클릭하고 엔터를 치잖아요. 그거는 요 완료됐어요. 그런데 요거는 출력에 숨기는 것이지 화면에서 숨기진 않거든요. 그럼 요건 어떻게 확인하냐? 실제로 출력을 해봐야 돼요. 프린트에 들어가서 PDF로 하고 아까는 A였는데 이번엔 B로 할게요. B로 하고 A3에 전체 드로잉에 plot 중심. 여기 미리 보기에서도 보시면 여기 안 보이죠? 예, 출력. 예, 여기서 안 보이죠? 이 부분요. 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건 아니구나. 예. 여기 좀 숨겨진 부분이 숨겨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는 안 보여주고요. 출력을 했을 때만 나타난다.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인쇄 요소, 인쇄를 했을 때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보이게 하려면은 보일 요소. 이걸 클릭해서 엔터 치면은 여기서는 모르죠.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파일 이름을 C라고 해보겠습니다. PDF에 C라고 하고 A3의 전체 드로잉의 중심에 보이죠? 출력. 네, 여기 나오는 정상적으로 보이네요. 그러니까 C 부분에 보시면 여기 B에는 여기 안 보이는데 C는 보이죠? 다시. 네, 이렇게 작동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